그러면 이거 쓰는 거는 외래어도 써도 된다 하자.
치환은 너가 해주는 걸까?
그래?
정말이야? <laughs> 정말인 거지?
어, 그치.
알았어.
그러면 가볼게. 음,
한글날에 걸맞게 말해주면 안 돼?
음, 알겠어.
아, 정말 궁금하다.
기분이 매우 낮으신 것 같은데 영양제라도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아, 어떤 영양제인지 제가 기입을 했던 것 같은데.
먹으면 오줌 노래 지는 영양제를 먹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다 알아차리셨어요? 오, 정확히 맞췄어요.
와! 와, 정확히 맞췄어, 정확히.
그럼 저 일 점 주시나요?
아, 이거는 인정.
저 돌려주세요.
한번 하나 빼주자.
우리 결혼했어요 한다고 고생이 많은데 동전 줍는다고 방송에서 옷을 너무 편하게 입고 온 듯.
이거 너니? 하나는 이미 밝혀졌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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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건 너밖에 없어.
어, 맞아 맞아.
근데 내가 옷을 편하게 입고 오는 건 항상 너희 집에 올 때 매일매일 편하게 입고 왔었어. 단 한 번도 예쁘게 입고 온 적이 없었단다.
다음 거 읽을게. 금이랑 분홍색 괴물의 사랑의 이야기는 너무 재미있다.
이게 정말 너희다. <laughs> 둘이 아주 똑같구나.
네.
근데 앞에 두 개는 보았을 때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는데 마지막에 왜 수월하게 얘기했는지 혹시 서술해줄 수 있니?
어. 그냥 슬슬 읽히던걸?
한번 읽어볼게.
출발해볼까?
밤양갱님은 요즘 과일에 코팅이 되어 있는 아.
아, 좋았어.
와, 생각하면서 얘기해버렸다고?
과일에 설탕이 묻혀져 있는 음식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혹시 그것은 보석을 닮은 포도 설탕 과일을 좋아하나요? 빛이 나는 포도. <laughs> 빛이 나는 포도 설탕 과일을 좋아하나요?
어, 저는 기본적으로 설탕 사탕을 좋아하지 않아요.
자, 다음.
그럼 다, 다음을 읽어볼게. 손톱과 발톱에 바른 것이 색깔을 맞춘 것이니 정말 예쁘다.
교과서에 나오는 시 같은데? 그 또한 이쁘다. <laughs>
그러니까
맞아요. 여름이라 파란 색깔로 맞춰 보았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정말 도덕적이지 않구나. <laughs>
입을 옴싹달싹 못하는구나.
양갱이 주름에
준서가,
화내면 안 돼. 일단 다 일단 일단 다.
나는 타일인 거야, 준서가.
하얗게 만들어주는 바르는 무언가가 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까?
화가 난 건가 혹시?
아니야, 웃고 있잖아.
화 화난 거 아니지?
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의 금색 머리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해. 네 머리는 오늘 머리 다리미로 머리 다리미로 볶은 거니?
<laughs> 기본적으로 나의 머리 손질은 머리 다리미를 사용하지 않아. 머리 건조기로만 활용을 한단다.
오.
음.
아.
음.
다음 사람 거를 읽어줄게. 매운맛아, 벌레 그만 이야기해.
<laughs> 긁혔는데?
그러다가 너 그러다가 진짜 여자친구 없어.
아니야.
응, 그거는 뭐.
여자친구가 없는 거는 그럴 수 있는걸?
거기서는 긁히지 않고 곤충에서 긁힌다는 게 대단하구나.
다음 사람 거야. 매운맛 이 아이 밥의 맛도 모르면서 맨날 옛 일본 기생만 시켜달라는 건 정말 얼굴 보기 싫다.
너무 잘해서 놀랐어.
집에만 박혀있는 머저리, 별다방, 파인 사과만 좋아하는 허세벌레.
이건 그냥 인신공격이 아니야.
아하. 근데 이거는 그냥 말해도 되는 거 아닌가? 허세 충 <laughs> 충은 한자.
그니까 혹시 몰라서.
아, 혹시 몰라가지고.
아하.
짜! 갔다 올 동안 매운맛에게 보내면 되니?
어, 그래.
뒤졌다. 그럼 한번 읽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
그래.
박존득 이 새끼 연애한다고 방송감 다 뒤져서 자주 손님 부르는 거 봐라. 자칭 똥놀이 숙련자라고 자부하지만 현실은 집에만 박혀 사는 사회와 단절한 외톨이 안여돼. 음.
아, 너무 또박또박 읽어서.
여기까지입니다. 전부 맞추었어요.
아, 아, 그랬구나.
어. 다음 읽어볼게요. 방금 어, 입술 반짝이를 바르는 입술을 봤는데 오만방자한 입술에 딱밤을 때리고 싶구나. 안경 여드름 돼지.
너 첨가한 거지?
어?
아, 아니란다.
너가 첨가한 거 아니니?
<laughs> 아니란다, 아니란다.
아니, 이 단어가 두 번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구나.
<laughs> 이거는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걸? 예, 노란 오줌 막대기 피는 거 개꼴 보기 싫음. 손님 앉혀놓고 수박놀이 어, 조지는 거 진짜 쌉전설. 어, 쌉전설.
혹시 수련회 메타로 가면 안 될까?
수련의 무엇?
<laughs> 아, 와, 이거 진짜 말을 하면 안 돼.
헤이 쫀득 넌 그냥 외국인 해라.
깎아도.
나 그냥 외국인 할게. 저것도 쫀 말고 제이디로 바꿔줘. 그냥 올려. 어차피 답 없어. 그냥 편하게 쓸래 그냥.
맞아?
아, 너무 춥다. 에어컨 좀 끄자.
너무 너무 내려놨잖아.
야, 야, 리모컨 가져.
너무 부러워.
나도.
자, 오늘 컨텐츠 이제 마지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야 좀 말이 편하네. 어. 자, 일 부 타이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시간 제한을 두시는 거죠? 왜?
아, 네, 어차피 이제 끝났잖아요, 이제. <laughs> 룰렛 돌릴 거기 때문에 편하게 쓰세요. 예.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
예.
입고 계신 상의의 상표가 궁금해요.
내려놓고 시원하게 긁어주네 키키키키윽.
어디서 구매하셨나요?
이거요? 이거 룩핀인가 그거 어플로 샀어요.
유도라는 게 의미가 없어졌네요.
넥스트.
쫀득아 노란 고체 기름,
버터?
영어
서양식 과자 둘을 조합해서 음, 랑 어두운 검은 과당체, 음,
쿠키? 버터 쿠키. 다크 초콜릿?
왜 갑자기
빨간 빨간 어, 레드벨벳 생크림 케이크가 먹고 싶어. 진짜 벨벳을 어떻게 해?
아, 근데 이거 진짜 어떡해요?
벨벳을 어떻게 해? 근처 가베집에서 사다 주겠니?
싫어 싫어 싫어. 니가 니가 처먹어.
안 된다면 크림치즈 베이글이랑 베이비 슈크림빵 먹고 싶어.
<laughs>
그걸 좀 배민해 주겠어? 휴, 다행이다. 포기해서 다행이야. 포기 안 했으면 나 어떻게 됐을지 몰라.
한 번씩 폭주하는 거 개웃기네 키키키.
이게 누구 벌칙이야?
유튜브 조회수 잘 나온다면?
안 돼.
워.
지나면 수밖에 이 새끼 죽이고 싶네 진짜.
지나면 순한 벌칙.
아, 어이가 어이가 없네 이거. 하나씩 해주세요.
저는 푸금 아바타 소개팅이 좀. <laughs>
<laughs>
소미님 앞에서 메이드복 입고 밥 차려주기.
그러면 너도 너도 푸금 너 너 그럼 할게.
어? 어? 좋은데?
너도 푸금 너 나도 할게 그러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나도 할게.
아, 걸릴 걸릴 그게 없잖아.
원래 그러니까 어, 리턴을 원하면
아니 근데 이거는 푸린 오빠가 안 된다고 하면은 소용이 없어.
그건 나중에 전화해서 물어봐.
어 나중에 나중에 어차피, 어차피 뭐 하면 되니까.
나 무슨 욕을 먹으라고. <laughs> 그러면은 요리를 뺄게.
어. 요리랑 뭐, 뭔 상관이야 그거.
하나 빼줬잖아.
그럼 나도 그거 빼줄게. 프린 그 소개팅으로 바꿔줄게.
리턴 당장 진행 신화.
<laughs> 하나 빼가지고.
<laughs> 그게 더 빡세.
너가 하는 말이 그 말이야 지금. 걸리면은 프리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안 된다 하면 두 번째 뽑힌 거 할게.
어. 어. 그래?
아, 또 아니야.
아 근데 이게 내, 내 벌칙. <laughs> 이게 왜?
어, 아니야.
언니 뭐 할 거야?
나는 일일 밤양갱 노예 되기. 왜냐면 저는 그럼 그거 삼식이 산책 두 시간부터 시킬 거예요.
그거 진짜 그냥 노예네?
네 개 돌릴게요. 도전! <laughs> 응?
아 너무 행복하다. 얘 지금 지 유튜브 각 못 잡아가지고 개빡쳤다.
어.
아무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 사람들이 안 보내줘.